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도리입니다. 요즘에 이제 산책을 할 때 하늘을 <laughs> 자주 보는데 하늘을 날고 있는 새 한 마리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제 생각보다 훨씬 높게 날더라고요. <laughs> 쟤는 갈매기의 꿈에 나오는 조나단 리빙스턴인가 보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습니다. 근데 저희 아이가 이제 10대가 되니까 제가 10대 때 읽었던 책들을 읽어보라고 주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다시 한번 읽어보고 또 그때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감상들을 막 떠올려 보고는 해요. 근데 갈매기의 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인생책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되고요. 이 책이 물론 집계하는 곳마다 다르긴 하지만 4천만 부가 팔렸다라는 데도 있고 6천만 부가 팔렸다고 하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100만 부도 아니고 1000만 부 이상을 판 책이니까 그래도 그냥 왜 사람들이 많이 읽었을까 하면서 <laughs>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희 아이한테도 읽어보라고 하고 이제 저도 최근에 한번 읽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전 솔직히 이 책이 그렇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옛날에도 그랬고 다시 읽어봐도 그렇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 책을 저한테 막 정말 적극 추천해줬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책 많이 읽고 그리고 이 책을 너무 좋다면서 추천해줬어요. 이유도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읽어보면 안다고. 근데 제가 읽었을 때 잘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기억에 남는 책이거든요. 어쨌든 갈매기의 꿈에 나오는 조나단 리빙스톤이라는 갈매기는 다른 갈매기들과는 달라요. 다른 갈매기들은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갈매기거든요. 거기에 이제 꽂혀 있어요. 근데 얘는 다른 꿈이 있단 말이에요. 다른 이상과 다른 생각들이 있어요. 얘는 높게 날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다르다 보니 그 공동체에서 쫓겨나요. 근데 이제 추방을 당하고 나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혼자만의 어떤 시간도 굉장히 즐겨요. 그 자유를 즐기고 있다가 자기랑 비슷한 부류의 갈매기들을 만나요. 이제 거기서 또 행복하게 지내죠. 그러다가 완전 초월적인 존재가 <laughs> 되어버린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 작품이 너무 좋다, 인생 작품이다 이러는 사람들은 좀 뛰어난 구석이 있는 사람들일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 작품을 읽고서 아, 사람에게는 각자 맞는 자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장소에 가 있으면 이 사람이 뛰어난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그 워싱턴 포스트지랑 미국이 낳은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있어요. 조슈아벨이라고. 저도 솔직히 바이올린 잘 모르는데 이 사람의 연주는 다르다라는 게 딱 느껴지거든요. 정말 그 정도로 잘해요. 근데 이제 이런 사람을 복장을 그냥 모자 씌워놓고 그냥 평범하게 입혀놓고선 워싱턴 지하철역에서 연주를 시키는 거예요. 거리의 악사처럼. 과연 이 사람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까? 이 연주를? 이 연주의 가치를? 근데 또 악기도 아무거나 막 한 게 아니라 44억에 달하는 18세기산 스트라디바리우스를 써요. <laughs> 어마어마한 게 연주를 하는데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요. 잘 못 알아보죠. 한 43분 동안 약 4만 원의 돈을 벌었대요. <laughs> 조슈아벨은 분당 한 1,300만 원 번다는 음악가거든요. <laughs> 그리고 연주의 평균 입장료가 한 13만 원 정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하철에서 4만 원을 번 것도 사실은 마지막에 조슈아벨을 알아본 사람이 $20를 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번 거죠. 네, 솔직히 이 실험이 퓰리처상을 받았거든요. 근데 왜 이 실험을 했고 이 실험에서 얻은 교훈과 주제가 뭔지도 이렇게 잘 설명은 안 돼 있는데, 저는 이 실험을 보고선 역시 조슈아벨 같은 사람은 그냥 공연장 가야 돼. 이 사람의 공연장을 가야지 조슈아벨이 되는 거지. 지하철에서 연주를 하면 그냥 조슈아벨이 아닌 거예요. 그런 거죠. 정말 몇백억 하는 작품을 동네 식당에다 걸어두면 그걸 누가 그 작품이라고 알아보겠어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자기를 인정해주고 알아봐주는 곳에서 그 사람의 진가가 빛난다라는 거를 말해주는 거고, 조나단도 똑같은 그런 얘기가 아닐까. <laughs> 그리고 이제 조나단과 그 평범한 갈매기들이 잘 어울릴 수가 없었던 거는 욕구의 단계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매슬로우라는 학자가 욕구의 5단계라는 이론을 발표를 해요. 그게 뭐냐면 인간의 욕구는 하위 단계로부터 이제 상위 단계로 나아가는데, 제1차적인 욕구가 생리적인 욕구, 그 다음에 2차적 욕구가 안전의 욕구, 3차가 애정 소속의 욕구, 4차가 존중의 욕구, 5차가 자아 실현의 욕구거든요. 근데 처음 공동체 속에 살던 갈매기들은 1차적 욕구에 얽매여 있는 갈매기들이었던 거죠. 그리고 조나단 리빙스턴은 자아 실현의 욕구가 강했던 애요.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욕구가 다르니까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하기도 힘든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그냥 나와 너무 다른 그런 무리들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런 것보다는 자신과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어떤 비슷한 부류를 만나서 인정을 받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일이고 그게 꿈을 좀 더 원대하게 펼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작품 속에 나온 가장 문학적인 표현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게 그거였거든요. 그래서 천국은 시간과 공간이 아닌 충만함으로 가득 찬 완벽함이다. 요런 표현이 있어요. 저는 이거 보고 너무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천국은 장소가 아닌 거예요. 어떠한 때도 아닌 거예요. 그냥 상황인 거예요. 단테 신곡에서도 그게 나오거든요. 지옥과 연옥, 천국은 특정 공간이 아니라 마음 상태라고. 네, 진짜 이게 완전히 프레임을 확 깨버리는 거죠. 어딘가를 가야 지옥이 시작이 되고 <laughs> 천국이 시작되고 그런 건데, 그냥 내가 있는 곳이 천국이면 거기에 천국인 거고, 내가 있는 곳이 지옥처럼 느껴지면 거기가 지옥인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더 쉽게 사는 방법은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 그런 노력보다도 자기한테 맞는 데를 가는 거, 그런 안목과 지혜를 갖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나를 좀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않은 사람을 나를 이해하게 만든다? 많이 힘든 일이죠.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장면은 도리의 유일한 친구라고 <laughs> 할 수 있는 개예요. 이 개는 항상 바깥에 나와 있는 편이고 모든 개들하고 잘 지내요. 도리도 이 개랑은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되게 매력적으로 예쁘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리고 항상 에너지도 넘치고, 그래서 저는 되게 젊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11살이래요. 깜짝 놀랐어요. 개들은 정말 사람보다도 나이가 더 잘 보이거든요. 늙은 개는 정말 그게 다 드러나는데 관리를 잘 받은 것 같다. 그리고 또 이 개 앞에서 자기 사랑받는 개라고 <laughs> 보여주고 싶어서 맨날 그렇게 자기 만져달라고 예뻐해달라고 도리가 좀 자주 종종 그럽니다. 보여주고 싶나 봐요. <laughs> 그리고 지금 또 보시는 개는 그렇게 도리한테 달려드는 개입니다. 하루 강아지 도리 무서운 줄 모르고, 또 요즘에는 브레이크를 잡기는 잡아요.
여름이가 막 그거 하지.
그때 저거 raccoon 저기 있었어.
어제는 그것도 있었어, possum. 여름이 세져가지고 되게 가까이 와.
세죠?
또 stronger 됐어.
저 어떤
Mental이 stronger 됐어.
우리 손 grab하고 있어 지금. It's really crazy. 그만해.
너 있어서 안 온다, 여름이가. 여름이 와가지고 도리 막 때려. 유리창 팍.
거짓말.
진짜 엄마 보여줘? <laughs> 비디오 있어. 여름이 와가지고 팍팍팍팍 이래.
그냥 나 싫어해서 안 와?
예, 그리고 이제 여름이랑 도리 사이인데 여름이가 도리한테 가까이 오기 시작한 후로부터 저도 그냥 <laughs> 여기서 계속 보게 돼요. 정말 여름이가 각성을 한 것 같다. 이게 유리문이 닫혀있을 때는 자기가 안전하다라는 거를 100% 확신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가까이 오고 있어요. <laughs> 도리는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진짜 다른 야생동물에 비해서 여름이한테 보이는 반응이 좀 그래도 이거 그래도 부드러운 편이니까 여름이도 그걸 알고선 더 가까이 오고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뒤에도 영상 몇 개가 더 있어서 여름이랑 도리랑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붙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감상해 보세요. <laughs> 요즘에 정말 너무너무 바빠요. 제가 이것저것 잡다하게 하는 <laughs> 일들이 많아가지고 시간이 정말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게 막 가 있고 이런 때가 많아요. 근데 이런 와중에도 유의미한 뭔가를 해내야 될 것 같다 생각이 있어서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근데 시간이 좀 더 저에게 주어진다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가 신이
기다려. 도리. 응. 기다려.
나의 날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여름아 안녕.
<laughs> 물론 그러리라는 보장은 없어서 그게 좀 힘들긴 한데 열심히 살아내는 거죠.
여름이 안녕 해야지. 안녕. 여름이 안녕.
하루하루를. <laughs> 좋은 날 있겠죠. <laughs> 어떤 문제 상황에 빠져 있을 때 정말 화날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열받을 수도 있고 그거는 우리의 감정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중요한 거는 그냥 내가 포기하지 않는 거인 것 같아요. 덫에 걸려있다, 늪에 빠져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살아있다라는 거는 희망이 있는 거니까. 이거 제가 한 말은 아니고 제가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이 말이 맞아요. 살아있으면 희망이 있죠. 예, 여러분 희망 잃지 마시고 여러분이 있어야 될 공간과 장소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맞는 곳에 있어야죠. 사람은 나와 맞는 곳에. <laughs> 저도 언젠가 저와 맞는 곳을 찾아갈 날이 오지 않겠나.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